오, 유솔이 잘하는데.
아빠 솔지 엄청 잘하지요? 꾹 눌러 솔지가. 오. 오. 장식을 놔봐 솔지야. 어떻게 놓고 싶어? 거기다 놓을 거야? 응, 그래. 우. 이번에는 어떤 거?
이거.
이거? 응.
많이 줘.
알았어. 이만큼만 먼저 해. 그 다음에 또 줄게. 떨어지니까. 오, 솔지. 괜찮아. 손에 묻는 거 그렇다고 옷에 닦는 건 안 돼, 솔지. 거봐, 떨어졌지, 떨어졌지, 떨어졌지. 거봐, 거봐, 거봐. 다시. 오, 잘하는데. 오, 엄마가 더 뿌려줄게.
이제 없어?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돼. 이거 어떡할 거야? 예쁘다, 솔지야, 케이크. 잘하는데? 완성!
내가 만들었대.
엄청 잘했는데?
녜.
짝짝짝. 잘했어요.
이제, 이제 먹자.
이제 먹고 싶어? 알았어. 그냥 냅다 먹는 거야?
어, 부었다.
불었어?
어.
또 불어봐. 오, 잘 부는데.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입에 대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입에 대면 안 돼. 큰일 나. 불기만 해야 돼, 불기.
여기는 민들레 씨앗이 없나 봐. 다시 여기로 내려가 보자.
음.
어, 저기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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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음, 거기 있지?
어, 물어보자.
어. 오!
<laughs> 이제 민들레 씨앗 또 찾아볼까?
그래, 또 찾아보자.
어? 여기는, 음, 지금 어디 왔던 곳인데?
음, 어떤 곳이지?
어, 어떡해.
뭐, 어떡해, 그냥 그런 거지.
우리 이제 저쪽으로 그만, 그만 가보자.
그래.
여기는 야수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야수.
야수?
어, 야수 말이야.
야수?
어, 네.
어, 야수도 알아, 너?
어, 나 야수 좋아.
그래?
응. 야수가 나타나면 언제든지 나에게 맡겨.
알았어.
으악! 갑자기 자동차 소리가 지나가면 깜짝 놀랐잖아.
그치, 깜짝 놀라지?
야수가 나타나면 언제든지 나에게 맡겨.
할머니 어디 가요?
집에 가요.
할머니 집에 가요?
네.
잘 가요.
오, 오,
어이구.
아이고.
잘하는데. 엄마 봐봐, 솔지야.
무지개를 타니까 재밌다.
아, 이거 무지개 그네야?
무지개 그네야? <laughs>
근데 눈이 이렇게 묻어서 가요.
<laughs> 그러니까 모자가 와. 그러니까 엄마 똑바로 해줄게, 모자가.
어, 안 그러면 안 보이는데.
됐지?
안 되겠다. 그냥 모자에 벗어야 돼.
<laughs>
이만.
계단 수준.
이만 이천이다. 나,
소리야, 노래.
우리만 짱이다. 난, 런지네. 우리 반 정말 좋아요. 런지네. 우리 반 정말 봐.
소리야. 우리 반 짱이다, 쟤, 쟤.
우리 반 짱이다.
우리 반.
되게 맛없다. 안 달콤해.
먹지 마, 그러면.
응? 응?
응? 응? 되게 맛있다. 달콤해.
<laughs> 맛있지?
응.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우리 걸고 고, 고, 약속해. 싸움하면은 친구 아니야. 더욱 서로 서로 사랑하고 지내자. 이거 맞아?
서로 돕고 지내자.
독고는 는 맛있는 거를 나눠 먹으면 더욱 높고 지내자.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
응.
그럼 뭐지?
친구를 사랑하면 뽀뽀해주고 다녀요. 이렇게 하는 거야. 춤이 생겼다. 춤도 생겼다. 춤이 생겼다. 춤이 생겼다. 춤이 생겼다. 춤이 생겼다. 춤이 생겼다. 라라라라.
엄마 충치 안 생겼는데?
말도 안 돼. 이렇게 충치가 가득한데.
어디가 가득해?
얼른 자고 일어나고 밥 먹고 꼭 치과 가자. 치과.
그래, 유솔지 어린이 치과 가자.
아니야, 나 치과 안 가. 응, 난 매일매일 양치 사회에서 나 충치 다 없어지게 해.
엄마도야.
그럼 우리 가족 타이 이, 이, 이 먹가루 이런 거 해볼까?
응?
먹가루 이런 거.
먹가족?
어.
먹가족이 뭔데?
먹가루, 먹가루, 땅안에 먹가루. 행복이 넘쳐요. 음, 음. 사랑이 넘치는 유솔지. 사랑이 넘치는 엄마. 사랑이 넘치는 아빠. 모두 모두 우세요. 이런 거야.
오, 그 노래는 뭐야? 어디서 배웠어?
모든 노래?
지금 방금 부른 노래. 우리 가족 노래. 사랑이 넘치는 유솔지 노래 한번 다시 해줘.
사랑이 넘치는 유솔지. 아빠, 엄마 즐겁게 사랑이 넘치는 노래를 불러요.
그 노래 어디서 배웠어?
무슨 노래?
<laughs> 지금 부른 노래.
잠깐만, 봐주세요. 또 여기 바꿔서 너 차례차례 놓아줄게.
음, 차례차례 놓아주세요.
나 혼자 갈 거야. 아니야, 내 차야. 아, 아, 얘들아, 차를 지켜야지. 됐어. 무슨 커피 먹고 싶어서 오잖아요. 이 커피인가요? 이 커피인가요? 이 커피인가요? 이 커피인가요? 이 커피인가요? 어, 주중에 하나, 아, 뭔, 뭔 커피 드릴까요?
어, <laughs> 컵을 거기다 넣는 거야? 컵은 여기다 넣는 거라고, 솔지야.
어디다?
여기다.
여기.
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커피가 이쪽으로 나오잖아. 이거는 커피 찌꺼기라서 그냥 버리는 거고, 여기 커피 그냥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야. 알겠어? 알았나요?
그래도,
그렇게 할 거야?
응.
그럼 거꾸로 하는 거잖아.
차를 지켜서 올려주세요. 아니야, 나야, 아니야, 나야. 얘들아, 차를 지켜야지. 자,
차례가 어떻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줄서도 너 이렇게 기다려야지.
음, 그렇구나.
얘 초콜릿이랑 음료도 먹고 싶어서 왔어요.
아, 음료수는 어떤 음료수로 드릴까요? 이렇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
음, 저는 이거요.
사과 주스요?
네, 저는 사과가 최고 맛이거든요.
네. 아, 그러면은,
저 맨날 사과만 먹어요. 저 오렌지하고 꼭, 꼭, 꼭 사과하고 이렇게 먹거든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근데 오늘 오렌지 먹었어요.
맞아요. 오늘은 아까 오렌지 먹었지요. 그래서 주, 주스는 사과 맛으로 먹는 거예요?
네.
오, 좋은 선택인데요?
네.
사과 주스는 삼천 원이고요. 초콜릿도 삼천 원이에요. 그러면 얼마를 줘야 될까요?
음, 삼천 원이요.
아니지. 삼천 원이 두 개잖아. 삼천 원, 삼천 원.
음.
그럼 봐봐, 솔지야. 여기 삼천 원, 삼천 원 하면 얼마야?
모르겠다.
삼천 원에다가 삼천 원을 더하면 육천 원이 되는 거야. 육천 원 줘야 돼, 엄마한테. 육천 원이면 어떻게 줘야 돼? 천 원짜리 몇 개 줘야 돼? 육천 원이면.
음. 야, 네.
계산기를 그걸 두드려 보면 나와? 어, 그거는 카드 단말기잖아. 계산기가 아니고.
안 나오는데? 버튼을 눌러 꾹꾹꾹 꾹꾹.
손님, 육천 원 안 내시나요?
제가 버튼, 손님이 버튼 좀 누르고요. 아, 저 버튼, 이 버튼을 누르면 장사가 끝나고요.
네.
이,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장사가 시작해요.
아, 그렇군요.
제가 누르게요.
네.
자, 이제 장사 시작해요.
장사 시작했으니까 빨리 육천 원 주세요.
육천 원이 몇천 원이에요?
육천 원이 육천 원이죠. 뭐가 몇천 원이에요?
아, 아유, 전 아예 몰라요.
그럼 알려줄게요. 육천 원이면 천 원짜리가 여섯 개예요.
아이,
육이잖아요. 육.
<laughs> 여덟 개라고요?
네.
<laughs> 사장님, 전 이만만 먹고 가볼게요.
아니요. 돈을 내고 먹어야지요.
사장님, 전 이만만 만 돈을 내고 먹고 가봐야 해요. 저기에 무슨 일이 생겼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빨리 돈부터 주세요.
네.
만 육천 원.
무슨 일이 생겼는가? 저기에 괴물이 나타났어요.
<gasps> 괴물이 나타났다고요?
네.
<gasps> 그럼 빨리 일단 돈부터 주세요.
네. 근데 원래 먹고 돈 내도 먹고 얼른 가요 해요.
응.
어찌세요?
그러니까 빨리 돈을 주셔야죠.
어, 괴물 올지도 모르니까 문을 닫고 놓아요.
알겠어요. 그럼 문을 닫고 빨리 돈을 주세요. 문을 다 닫으셨나요?
네.
네, 그럼 빨리 와서 돈을 내세요.
아니야, 무서워, 난.
<laughs> 그럼 여기 가만히 있어. 문 열지 말고.
그럼, 용감하게 가볼게.
음, 용감하게 가봐.
가고요. 근데 너무 무서워.
그럼 안 가면 되잖아.
괴물 너무 무섭다고. 괴물 너무 크잖아.
그래, 그러니까 안 가고 여기 있으면 되잖아.
괴물 무지무지한 손톱도 있어.
무시무시한 손톱. <laughs>
그치? 톡톡 들어오면 같이 가보자.
엄마는 안 갈 거야. 솔직히 혼자 가.
응. 근데 난 너무 무서워. 엄마, 등져, 등져도 천천히 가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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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싫어. 엄마는 안 갈 거야.
내가 혼내주게.
아니, 너가 혼내준다면 엄마 뒤로 숨어서 어떻게 혼내준다는 거야.
내가 혼내줄게.
앞으로 가서 혼내줘야지. 뒤로 숨어서 혼내주는 사람이 어딨어. 어?
근데 같이 가. 문 앞에 그, 음, 꺼한 거야, 우리 말이야.
뭐가 있는데 왜가 안 가면 되잖아, 그러면. 솔지야, 있잖아, 공포영화 같은 거 보면은 꼭 가서 문 열고 이런 사람들이 먼저 죽어. 가만히 있으면 살아.
그래?
응. 그 저기 공룡이 있고 괴물이 있으면 그냥 문 안 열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가서 굳이 왜 문을 여는 거야?
내가 용감하니까.
너가 용감하면 <laughs> 그럼 가서 열면 되잖아, 혼자. 왜 엄마한테 같이 가자고 하는 거야?
음, 음, 터질 너무 괴물이 묻었거든.
음, 그럼 안 열면 되잖아.
음, 음,
<laughs> 뭐 하는 거야?
음, 음. 엄마.
아이, 간지러워. 하지 마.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우리 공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우리 딸. 세상에서 제일 귀엽잖아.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라. 빵빵빵 울어요. 빵빵빵빵빵빵 훅 빵빵빵빵빵빵.
그건 또 무슨 노래야?
이거 태우면 되었다.
응? 네가 또 새로 만들었어?
어, 힘내라! 힘내라! 하라! 그래도 새우 만든 거야.
힘내라. 그거는 네가 만든 노래 아니잖아. 원래 그냥 있는 응원이잖아.
원?